오늘은 티켓팅 하는 날. 까미 홈. 냉우동 개 맛있겠다. 상여자 특 핑크색 생활복 입음. 자, 에프엔, 에프오 꺼주고 지금 학교에서 학교에서 해야 돼. 야, 근데 나 티켓팅 한 번도 안 해봤어. 아, 진짜 너무 느려. 근데 이거 있잖아. 이거, 이거, 그거 해야 돼? 에프오 눌러야 돼? 에프오 눌러야지.
타임시커 해놔.
아...
자율학습 시작 십 분 전입니다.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교실로 이동하여 자율학습 준비를 해주세요.
선예매를 해야 돼.
나도 해볼래.
해본다고? 아니, 이게 해본다가 아니야. 나 무조건 가야 돼.
아니, 근데 나 예전에 강다니엘 팬미팅 중앙 잡아준 적 있어.
어, 진짜?
나 핸드폰으로 할게. 오케이.
내가 위치 알려줄게. 봐봐. 나 무조건 여기. 여기 일, 이 층.
왜?
백 대랑 백, 이백 대. 여기만.
아, 백 대, 이백 대?
어.
뒤에는 전혀 하고 싶지 않아?
어, 전혀 가고 싶지 않아. 내가 봤을 땐 이거 그 딱, 땅 되는 순간 대기 뜨고. 어.
맞아, 맞아.
안 튕겼어.
근데 이게 두 명이 동시에 구매 창이 들어가면 튕겨.
아, 그건, 그건 튕겨. 그건 튕기지. 아. 아.
이거 창 여러 개 좀 해놔.
이거 누구 거야?
하다 막히면 이거 하나는 그냥 인터파크 폼으로 돌아가서 로그아웃 상태로 해놔.
어떻게? 어떻게?
그리고 로그, 아, 로그인까지만 한 상태로. 그러고 나서 새로, 세븐틴 바로 들어가면 가끔 될 때 있어.
나, 나 해줘.
뚫을, 뚫을 때 있어.
잠깐만, 나 이거.
그냥, 그냥 인터파크에 로그인 된 상태로만.
나 못 가면 어떡해? 야, 가야지. 무조건 가야지. 토요일로 할 거지? 당연하지. 야, 일요일 못 가. 우리 비밀고민이잖아.
나 토요일에 너 어디 노릴 거야?
나, 나 그 일, 이 층 아무 데나 다 상관없어, 그냥.
빠른데 이거 그냥 삼 초에 한 번 눌러봐야겠다. 이 초에서 이렇게.
애매했어.
삼성 한국 시간.
어, 일요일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어, 됐다. 야, 됐는데. 됐, 뭐야, 너도 됐네. 이것도 됐네. 어, 얘 일요일에 했어, 일요일. 몇 층이야? 지금 이건 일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아니 이 층, 이거 이 층이야, 이 층이야. 이 층인데 그 무대 바로 앞이야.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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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무대 앞, 그, 그 애기 무대 앞. 아니, 좀 선배 봐봐. 어, 잡았어.
너 이런 거 엎어라, 엎어라.
엎어라.
저 이수근이 추는 그 춤 아니야?
아, 너무 좋아.
아, 내 호시 너무 좋아.
아!